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RPG 게임의 맵을 만드는 방법을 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RPG 게임의 맵을 어떻게 만드는 거냐 이런 문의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게임을 아예 만들 거는 아니고요. 맵을 이렇게 만들면 활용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어, 맵을 만드는 방법엔 뭐 다양하게 여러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리스트를 이용할 거고 복제하는 그 방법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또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뭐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우리가 사용할 오브젝트를 몇 개 더 추가를 할게요. 어, 플러스 눌러주신 다음에 배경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풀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건물을 하나 갖고 올 건데 이 건물은 상점이 될 거예요. 어, 내가 만들려고 하는 RPG 게임에 어울리는 건물을 갖고 오면 되겠죠. 저는 집으로 이렇게 갖고 오고 모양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이 건물에는 하나는 상점이 될 거고 하나는 뭐 집으로 들어간다거나 공간을 만든다거나 뭐 그렇게 할 거거든요. 내가 만약에 딱 들어갔는데 바닷가로 이동을 한다거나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건물을 다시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모아이 석상으로 이렇게 한번 두 개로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어, 엔트리봇 그냥 쓸 거기 때문에 엔트리봇은 맨 위로 올려주시고요. 집짓 이렇게 써 있는 거는 두 번째 건 건물로 이름을 좀 바꿀게요. 어, 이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 엔트리봇은 여기에서 좌우로 이동하지 않을 겁니다. 항상 이 자리에 그냥 있을 거고요. 크기는 좀 작게 할 거예요. 너무 크게 하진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 건물이 어떻게 될 거냐면 여기든 여기든 자기가 처음에 생성돼서 나오는 그 위치에 그대로 있을 거고, 내가 만약에 이쪽으로 화살표 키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엔트리봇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모아이 석상이 제가 오른쪽 키를 누르면 왼쪽으로, 왼쪽 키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할 거예요. 그러면 모아이 석상만 움직이면 안 되죠. 건물만 움직이면 안 되고 뒤에 있는 배경도 동일하게 했을 때 같이 좌우, 위, 아래로 이렇게 모아이 석상하고 같은 방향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얘가 누르는 방향하고 반대가 돼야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얘네들이 왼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야 엔트리봇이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이 들겠죠. 그렇게 할 겁니다.
어, 그러면 리스트를 이용해서 맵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뒤에 있는 이 배경 풀도 사실은 리스트 이용해서 처음부터 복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싹 깔아 놓을 수가 있는데, 어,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복제본은 한 오브젝트당 삼백 개 정도밖에 복제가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어, 맵을 하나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 뒤에 복제로는 이 배경을 다 깔 수 없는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뒤에 있는 배경은 예쁘게 그림판이나 파워포인트 이용해서 그려서 넣으시고요. 정말 크게 내가 맵을 한 이 정도의 크기, 지금 이백사십에서 이백사십 마이너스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오, 이 화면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잖아요. 나는 이거에 열 배 정도 큰 맵을 만들고 엔트리봇이 돌아다니게 할 거다 라고 한다면 그 정도로 큰 맵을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뭐 할 거냐? 리스트를 이용해서 이 집의 위치만 깔아줄 겁니다. 그래서 얘가 쭉 지나가면서 어? 여기다 깔으려고 하네 할 때는 복제하고 아니라고 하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들만 복제가 돼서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어, entry는 좀 내려놓고 엑셀을 좀 실행을 할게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entry의 사이즈는 이백사십에서 이백사십, 총 너비가 그러니까 사백팔십이라는 거예요. 위아래는 백삼십오에 백삼십오, 이백칠십이라는 거죠. 그럼 나는 이 맵의 크기를 얼만큼 할 거냐, 이게 중요해요. 저는 맵의 크기를, 음, 백사십 정도로 할 겁니다. 백사십하고 그 다음에 위아래 구백 정도로 할 거거든요. 어, 천사백. 천사백에 구백 정도로 할 겁니다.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 리스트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숫자의 길이가, 어, 이십팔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숫자의 개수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십팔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저는 요 칸에서 요 칸, 엔트리봇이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할 때 저는 오십씩 이동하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블럭이라, 그 배경을 블럭으로 치자고 한다면 한 블럭당 크기는 오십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오십, 오십, 오십. 그러면, 어, 스물여덟 개의 맵이 있다고 했을 때 이 맵을 이동을 시킬 때 스물여덟 개니까 계산을 오십씩 이동한다고 했죠? 하면 천사백이 돼요. 그래서 저는 스물여덟 칸이 필요하기 때문에 천사백을 쓸 겁니다. 그래서 위 아래도 뭐 천사백으로 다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뭐 자기 마음이니까 최대치가 천사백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스물여덟 칸에 구백이라고 했을 때는 몇 칸이냐면 구백을 나눠주면 되겠죠. 오십으로. 그러면 열여덟 칸이 필요한 거예요. 제 맵은 엔트리봇이 왼쪽 오른쪽으로 열네 칸씩 움직일 수 있고요. 위 아래로 아홉 칸씩 움직일 수 있는 맵이 될 겁니다. 그러면 좀 줄여서 볼게요. 지금 왼쪽 오른쪽으로 필요한 거는 스물여덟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어, 그냥 넘어가. 더 작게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여기까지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해놓고 좀 정사각형으로 좀 바꿀게요. 뭐 안 바꿔도 상관없지만 좀 크게 해서 보고, 그 다음 아래로는 열여덟 칸이 저는 필요하다고 했죠. 헷갈리지 않도록 칸에 체크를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모아이가 됐든 집짓이 됐든 그 건물을 어디다 표현을 할 거냐 그것만 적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걔네들 표시 안 할 건데 그건 안, 그 없는 곳도 만들 건데 그러면 영이라고 표시할 거예요. 복제를 하지 않을 거면 영, 복제를 할 거나 할 거라면 일 아니면 이. 그러니까 상점은 일, 내가 뭐 공간을 이동하고 싶다면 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이라고 처음에 입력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C에서 복사하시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거 클릭하시면 전체가 이렇게 다 잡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엔터 하면 영이 다 채워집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리스트를 그냥 쓴다고 했다면 얘는 그냥 음, 모아이가 됐든 집짓이 됐든 아무것도 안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이 빠졌네요. 근데 저는 상점을 좀 만들고 싶거든요. 그럼 이렇게 아무 곳이나 상점 만들고 싶은 곳에 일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어, 아닌데 나는 집을 들어가는 부분도 하고 싶은데 그러면 이 부분에 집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라고 입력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그러면 이 부분에 집이 나올 거고요. 잘 안 보니까 이렇게 체크해 볼까요? 체크해서 보여드릴게요. 딴 데는 다 영이에요. 그러니까 맵이라고 생각했을 때 저 부분에 지금 상점과 집이 나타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를 써야 되는데 이 숫자를 지금 일일이 영영영영영 이렇게 입력해도 상관없어요. 그건 자기 마음이니까. 근데 여기 있는 거를 뭐 되게 정확하게 좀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는 해서, 아니면 처음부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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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나는 어, 맵을 좀 정확하게 보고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는 해서 첫 번째 거 클릭하시고 end, 두 번째 end, 마지막 것까지 이렇게 다 end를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면은 엔터. 그러면 이렇게 스물여덟 개의 숫자가 쑥 들어오죠. 그러면 채우기 핸들 클릭, 그 드래그 하셔서 다 채운 다음에 복사, 컨트롤 C 복사하시고선 옆에다 클릭해서 오른쪽 버튼 하시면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있습니다. 선택하여 붙여넣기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값 체크하고 확인. 이렇게 하면 숫자만 쫙 들어옵니다. 여기는 수식이고요. 여기는 숫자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이제 entry에 붙여넣고 맵으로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에 가서 리스트 하나 만들게요. 맵 추가해서 리스트 추가해서 맵 적어주시고 공유 리스트 사용 확인하신 다음에 리스트 불러오기 클릭하시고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붙여 넣어주시고 아래쪽에 내려간 거는 올려서 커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맵이 쫙 해서 들어오게 되지요. 저장하기 누르면은 이제 맵이 다 만들어진 겁니다. 간단하게 끝났죠. 이제 이 맵을 어떻게 구현하, 구현, 그러니까 표현을 어떻게 할 건지만 이제 하면 되는데 오늘은 이 모아이 석상이 나타나는 것까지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눈 모양 있죠? 눈은 좀 가려 놓을게요. 어, 눈 모양 안 누르더라도 리스트에 보면은 어, 리스트 숨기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로 하면 우리가 장면을 이동했을 때 계속 보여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럭으로 돌아와서 건물 클릭해 주시고요. 건물이 어떻게 나오게 할 건지 이제부터 좀 보여줄 건데 건물의 원본 복제해서 쓴다고 했잖아요. 원본이 이렇게 보이면 안 되니까 시작하기에서 숨겨 놓을 겁니다. 숨기기. 어, 그리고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로 하는 게 아니라 장면이 시작됐을 때로 할 겁니다. 왜냐면 어, 공간, 그러니까 상점을 들어갈 수도 있고 다른 공간에 갔다가 다시 마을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마을로 다시 나왔을 때 이 장면으로 돌아왔을 때는 장면이 시작돼야 내가 원하는 그 위치에 있는 애들이 다 그대로 찍혀 있을 테니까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크기는 저는 오십으로 할 겁니다. 건물의 크기는 오십으로 좀 설정을 해주고요. 위치는, 위치는 처음에 그 스물여덟 개의 숫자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천사백이라는 숫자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천사백을 반을 나눠서 생각해야 돼요. 한쪽은 왼쪽이고 한쪽은 오른쪽이잖아요. 우리가 기준이 영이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을 생각해 줘야 돼요. 얘의 크기가 전체가 다 천사백이라는 거기 때문에 영을 뚝 잘라서 칠백, 칠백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왼쪽은 마이너스 칠백, 오른쪽은 칠백이죠. 근데 이 건물을 복제할 위치는 첫 위치, 첫, 처음, 이 화면의 처음 위치서부터 복제하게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칠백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칠백.
천사백의 중간인 마이너스 칠백, 위쪽으로는 구백을 쓴다고 했으니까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사백오십 나누기 이에서 사백오십의 위치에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누가? 모아이가, 이 건물이, 건물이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어, 모양 좀 볼까요? 집짓 모아이 이렇게 하지 말고 일, 이로 바꾸죠. 일, 이. 일은 우리가 상점이 될 거고, 이는 이동하는, 뭐 이름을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는 이 건물이 만들어질 때 한 칸씩 이렇게 이동하면서 만들어져야 되겠죠. 근데 한 칸씩 이동할 때 뭘 쓸 거냐면 이 맵에 지금 이 숫자를 쓸 거잖아요. 첫 행, 첫 행의 첫 번째 열은 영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칸에는 아무것도 안 찍히고 두 번째 칸도 영이에요. 아무것도 안 찍히고 딱 다 한 다음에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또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행과 열을 확인할 수 있는 변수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변수를 클릭하셔서 행 하나랑 열 하나를 이렇게 만들 겁니다. 행과 열 변수. 나중에 이것도 다 숨길 겁니다. 눈 눌러서, 눈 눌러서. 지금은 얘가 진짜 잘 만들어지는지 확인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둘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선 처음에 행과 열은 초기화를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 행은 영에서 시작할 겁니다. 우리가, 어, 반복해서 얘를 돌릴 때 행과 열을 일씩 추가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영으로 정할 겁니다. 영으로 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모양은 당연히 숨겨야 되겠죠. 숨겨야 돼요. 숨기고 그 다음 보여줘야 되겠죠. 장면이 다시 돌아왔을 때 다 숨기고 다시 보여줘야 되니까 숨기고, 그러면 장면이 시작됐을 때 숨기고 다시 보이기 위해서 반복문을 쓸 건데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첫 번째 반복문은 열이에요. 몇 개까지 내가 복제할 거냐. 아까 계산했죠. 구백을 오십으로 나누었을 때 열아홉, 아, 열여덟이었어요. 아홉 칸씩, 그죠? 아홉 칸씩 열여덟 칸. 음, 아닌가? 볼까요? 어, 열여덟 칸 맞죠? 열여덟 칸, 아홉 칸씩. 그러니까 여기다가 열여덟 입력해 주시고요. 얘는 이제 행이 될 겁니다. 아래쪽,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그 거리. 그러면 위아래로 움직일 때 내가 첫 번째 행이다라는 걸 알려줄 수 있도록 행이라고 하고 일만큼 더해주는 거죠. 이제 첫 번째 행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여기에, 어, 열의 첫 번째 값이 뭔지 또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우선은 설정을 먼저 해줘야 돼요.
열. 열은 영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요 행 영부터 시작했던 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줬으면 이번에는 뭘 해야 될까요? 이제 행을 계산해서 행에서 실제로 얘가 찍어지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흐름에서 다시 한번 반복을 넣어주시고 총 양옆으로 열네 번씩 갔죠. 그래서 스물여덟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열이 한 칸씩 이동하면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 리스트에 있는 이 값을. 이 값을 하나씩 이동하면서, 그래서 열도 하나씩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열도 한 칸씩 이동할 수 있도록 더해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동을 하면서 찍어내기 시작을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영일 때는 안 찍을 거고요. 일 또는 이일 때만 찍을 겁니다. 얘를. 그래서 우선 물어봐야 되겠죠. 지금 네가 어, 찾아낸 얘가 영과 같냐, 아, 영이 아니냐, 맞냐. 영이라면 뭐 아무것도 안 할 거고, 어, 영이 아니라면 찍어줄 거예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아니다. 영일 수도 있고 하면 여기에다가 계산. 몇 번째 글자인지 확인을 해야 돼요. 지금 리스트에는 스물여덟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몇 번째 열에, 첫 번째 열에 열은 계속 바뀔 수 있어요. 첫 번째 열 확인하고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 이렇게 내려갈 테니까 첫 번째 열, 누구의 열, 리스트, 리스트 값이 와야 되겠죠. 여기에다가 몇 번째 맵의 몇 번째 항목이라는 게 중요해요. 몇 번째 항목. 첫 번째 열에 리스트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줄에 있는 몇 번째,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스물여덟 번째까지 있다고 했죠. 그거는 누가 알 수 있죠? 어, 지금 우선은 몇 번째 항목, 첫 번째 항목 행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제가 좀 헷갈리게 설명을 했는데 첫 번째 행에, 첫 번째 행에 몇 번째 열 번, 스물여덟 번째까지 글이 있다고 했잖아요. 숫자가. 그러면 일부터 이십팔까지 얘가 열이 여기에서 일만큼 더해주면서 스물여덟 번 확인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맵의 첫 번째. 그러면 이걸 다 확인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여기 올라와서 행이 이로 바뀌겠죠. 그러면 두 번째에 스물여덟 번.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확인을 하게 될 겁니다. 얘가 영과 같냐? 영과 같다면 어떻게 할 거야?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냥 옆으로 이동만 시킬 거야. 그래, 이렇게 한 칸씩 이동하면서 있으면, 어, 이 건물을 세워주고 아니면 건물을 안 세워줄 거니까 옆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지어진 다음에도 옆으로 이동을 해야 되고, 그래서 X좌표를 이 반복문 안에 조건문 바깥쪽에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있다면은 찍어주고 이동하는 거고 없다면 안 찍어주고 이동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이렇게 해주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있다면 어떻게 할 거냐? 근데 두 가지죠. 조건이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다. 그쵸? 그러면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복사 여기다 넣을게요. 내가 검사한 게 일은 아닌데 일과, 영은 아니었는데 일과 같아. 일과 같다고 하면은 모양을 이제 우선은 내가 찍어줘야 되니까 복제를 해줘야 되니까 모양을 우선은 일로 바꾸는 거예요. 건물, 예. 이 건물로. 그리고 그게 아니야. 그러면 모아이의 모양인 이로 바꿔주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헷갈리실 것 같으면은 여기 이름을 처음부터 상점이라고 해주시고 이동 이렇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덜 헷갈리실 테니까. 어, 일과 같다면 상점을 찍어줄 거고 일이 아니라면 이동을 찍어줄 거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모양까지 다 바꿨으니까 이제 뭐 해야 되죠? 실제로 복제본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복제본은 모양을 바꾸고 나서 복제할 수 있도록 복제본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다 됐어요. 그러면 첫 번째 줄을 쫙 해서 복제를 끝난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줄을 해야 되겠죠. 두 번째 줄. 그러면 어, 제가 복제하는 방법을 예전에도 알려드렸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하면 옆으로 쭉 계속 열여덟 번을 옆으로만 나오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나와야 되니까 다시 위치를 세팅시켜줘야 됩니다. 어, 위치 X좌표 마이너스 칠백이죠. 처음에 칠백으로 시작을 했죠. 아래쪽으로 내와, 내려와야 되잖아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거는 똑같이 오십만큼 내려오게 할 겁니다. 마이너스 오십. 제가 이동하는 그 크기를 오십만큼 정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가 내려오는 그것도 오십만큼 내려오게 할 겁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고 나서 어, 맵이 다 만들어지면은 이제 엔트리봇이 움직일 때 이 건물이 됐든 풀이 됐든 움직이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속성에서 신호 하나 만들 겁니다. 스타트. 스타트 하나 만드셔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실행하면은 얘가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이 안쪽에다가 만들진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확인하고 싶다 하시면 리스트에서 얘를 좀 보시고 한 아홉 번째나 열 번째 정도에 일이라는 거를 하나 좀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숫자 똑같이 하셔가지고 그러면 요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아래쪽에 지금 숨겨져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는 것도 하나까지 좀 넣어 볼게요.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보여야 확인이 되니까 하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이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는 안 되네요. 하나만 추가할게요. 장면 일 시작하기. 어, 이거는 나중에 이 부분이 아니라 다른 데다 붙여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뺄 겁니다. 이렇게 놓고 다시 실행해 볼게요. 하면 지금 행과 보세요. 열, 그리고 여기 생긴 거 보이시죠? 이게 쭉 지나가는 거. 지금은 이동을 하면 저 위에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한데 지금 우리가 이동하는 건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모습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홉 번째를 수정을 했었잖아요. 열 번째도 좀 안쪽으로 해가지고 일을 한번 추가를 또 해볼게요. 일 하고 한 칸 지우고 또 실행 하면 아까 여기 생겼으니까 이쪽에도 또 하나 뭐가 생기지 않을까요? 경고가 떴네요. 숫자가 너무 많아서 그럴 수 있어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이렇게 그냥 똑같이 붙여 넣어 볼까요? 네, 그리고 실행. 어, 똑같은 위치에 했는데 얘가 지금 다른 데도 똑같은 위치에다 넣어 볼까요? 이렇게 보고 싶은데 어느 부분을 바꿔야 이 건물이 좀 보일까요? 어, 지금 여기 보였죠? 또 하나? 크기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크게 너무 지금 큰 것 같아서 오십도 너무 큰 것 같죠? 지금 이 집 모양이 큰가 보다. 어, 그러네요. 집 모양이 와 너무 크네. 모양을 딴 걸로 바꿔볼까요? 얘가 너무 크다. 다른 모양, 모아이 정도의 크기여야 되는데 아, 이게 괜찮네요. 이걸 상점으로 바꾸고 어, 얘가 너무 커가지고 그랬구나. 그러면 코드도 수정을 해야 되겠죠? 상점, 실행. 이번에 또 안 보일까? 얘가 화면이 어, 요 위에 생겨서 또 보이지 않네요. 그러면 뭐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까 뭐 생긴 거는 봤으니까, 어, 지금 화면이 우리가 이백사십, 사백팔십, 뭐 오백의 크기에만 만든 게 아니잖아요. 지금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이런 데 다, 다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사실 눈에 안 보이는 게 맞아요. 내가 실제로 엔트리봇을 움직였을 때 얘네들이 나타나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장면 일 시작하기는 이렇게 삭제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만 오늘 좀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그 열의 위치, 저, 그, 어, 얘가 이동하는 그 위치 이런 부분에 얘가 어, 상점이나 이동할 공간에 이런 건물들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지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엔트리봇이 실제로 움직여서 이 건물들, 건물을 이렇게 찾아간다거나 이런 모습들을 다 한번 넣어 볼게요. 풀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움직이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